네, 김명운 선수와 김재훈 선수의 대결. 아, 김재훈 선수 초반부터 어, 진짜 뭔가 잘 풀리지 않아서 그게 이제 연쇄작용처럼 예, 꼬리를 꼬리를 물고 그렇게 경기가 쭉 흘러갔어요.
그러니까 커세어 잃은 이후부터 사실 어, 뭔가 그 당황 기색이 역력했죠.
네.
예.
반대로 김명운 선수는 정말 아, 이게 김명운 선수가 이런 식의 순간 즉각 즉각 대응 그리고 판을 읽는 이런 눈들을 보여주지 않았으면 얼마든지 또 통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 전혀 김명운 선수에게는 빈틈이 없었습니다.
네. 네, 그 예전 현역 때의 경기력이 나왔어요.
예, 예.
물론 후반까지 가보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 그만큼 초중반은 아주 훌륭했고 또 우리 현장에 아 자신의 또 전 어, 또 감독이 네, 또 이재균 감독도 현장에 또 와줬어요.
오셨더라고요.
또 김명운 선수에게 힘을 주기도 했고 에, 또 본인과 꼭 닮은 아주 예쁜 또 여자친구도 현장에 왔거든요.
예. 아, 여자친구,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전투력이 강화가 되면서 오늘의 김명운을 막기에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요.
자, 이런 버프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까지. 어, 진짜 이 미니맵 보는 거 보세요.
아우, 네.
살벌합니다, 진짜.
<laughs> 응원군이 지금 아니 무슨 감독님부터 시작해서 뭐 여자친구까지 이런 진 정도의 응원군이
<laughs>
예.
있는데 경기 잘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뭐 김명운 선수를 응원하는 그 함성 목소리도 정말 컸었거든요. 예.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승자전에는 결국 김명운 선수가 올라갔죠. 승자전에 올라간 선수들, 아, 지금 저희 어, 그 정보에 의하면요, 황효진 대표님께서 미국 사람 그래요. 누가 봐도 미국 사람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we will give you a gift. 네, 우리 선물 드릴 거예요.
오.
뭐냐면 황효진 대표님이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시나 봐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어, 아, 그래서 설마 뭐.
<laughs> 어, 그래서 너무 반가우시다고 저희 스베누 상품권을 이분께 드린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또 저렇게까지 만들어 주셨는데 저희 스타리그를 이렇게 듀얼 토너먼트를 풍성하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와. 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거기에 대한 답례로 우리 황효진 대표님께서 즉각적으로 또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시니까 아유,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 속에 승자전 경기가 진행이 될 텐데 승자전은 괜찮아요. 뭐 한 선수 올라가고 한 선수 최종 진출전 또 있으니까 김명운 선수와 조기석 선수, 그러나 두 선수는 기왕이면 한 번에 바로 스타리그로 가야지 싶을 겁니다.
네. 오늘 두 선수의 경기를 보니까 중계하는 입장에서도 아, 이 두 선수 정말 재밌게 할 것 같다 라는 기대가 좀 생겨요.
네.
왜냐면 어, 두 선수의 어떤 준비성이라든가 경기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불꽃 튀는 접전이 예상이 됩니다.
맞아요. 사실 일, 이 경기는 조금 예, 일방적으로 흘러간 감이 없지 않습니다만 세 번째 이 승자전 경기는 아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치열한 대결이 되겠죠. 기대됩니다. 승자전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네, 현장이 쩌렁쩌렁 울리도록 양 선수들의 화이팅 소리가 예, 아, 막 울려 퍼졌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김명운 선수 정말 최고 전성기적 어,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 보여줬죠. 김명운 선수였고요. 자, 그리고 조기석 선수도 역시 아, 김명운 선수의 벽을 넘고 스타리그로 올라가겠다. 아, 마음가짐이 얼굴에서 느껴집니다.
자, 김명운 선수가 사실 protoss전은 야, 역시 명불허전이다.
음.
예, 참 강한 느낌을 주긴 했는데 어, 뭐 지난 시즌까지의 어떤 김명운 선수가 현역 시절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부분이 사실 테란전이에요. 테란전 저그전이 좀 많이 그 오알 밑으로 김명운 선수가 그렇게까지 떨어지진 않았었는데, 자, 테란전이 어떻게 보면 조기석 선수 상대로 보여주는 게, 어?
네.
박재현 선수?
어, 예, 박재현 선수.
네.
그쵸?
오, 스프릿.
네, 이번에는 조기석 선수를 응원하러 아마 오셨을 거예요. 그쵸?
어, 네.
지난주에는 조기석 선수가, 아, 예, 아, 박재현 선수를 응원했고, 거꾸로 이번에는.
그렇죠. 본인 스스로 이제 십육 강 선수들 중에 나는 오 등 안에 드는 실력자다.
네.
아, 이렇게 박재현 선수가 스스로 유도하긴 했습니다.
<laughs> 예.
인정하겠습니다. 유도했는데 어, 바로 낚이면서 어, 이제 어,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조기석 선수가 올라가길 바라는 염원을
<laughs> 예.
예.
담아서 모두 왔네요.
맞아요.
네.
자, 지금 팔 배럭을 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경기 전에 보면요, 얼굴 표정에서 계속 어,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음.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어.
어, 이렇게 상대가 아무래도 김명운 선수고 매번 이런 우승급 이런 선수를 만나면 아무래도 긴장할 수밖에 없죠.
예. 지금 거기다가 십이 앞마당이면 지금 조기석 선수가 의도하는 팔 배럭이 세로 방향이고, 어, 빌드 자체는 지금 이길 수 있는
그럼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좋아요, 좋아요.
빌드를 만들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bunkering이 어, 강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벙커를 아예 짓지 않고 마린으로 압박만 하면서 앞마당에 과도하게 수비를 하게 만드는 어, 지금 전략을 선택을 했는데 어, 근데 이게 김명운 선수가 미리 좀 봤다라는 것이, 이러면 드론을 본진까지 들어가서 어!
그렇죠.
그냥 빠져버리면 과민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 네네. 자, 정찰이, 글쎄요, 김명운 선수가 얼마나 감이 살아있을지.
예. 뭐 한편으로는 야, 이거는 에스씨브이 다수를 대동해서 올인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이거 이거 진짜 중요한 상황인데,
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네.
네, 이거는 센터 barrack이 팩토리예요.
네.
예.
이건 아예 다른 걸 안 찍고 팩토리 찍고 vulture 하나 보내서 끝나겠다는 거거든요.
가스를 일찍, 어, 팠잖아요.
자, 어쨌든 십이 앞마당이기 때문에 이득은 봐야 돼요, 조기석 선수.
네. 자.
아, 이거 이득 정도가 아니라 이건 완전 신개념 전략입니다.
음.
이거 대단한 전략을 준비해왔고 예, 에스씨브이 하나를 보여줬기 때문에 한 번 더 의심하는 것은 사람의 뇌구조상 이게 쉽지 않아요.
어, 그럼요.
그러니까 가스를 세 개로 짓다가 파다가 지금 내려왔거든요. 이런 vulture의 타이밍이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자, 게다가 일단 네,
나와도 잡겠죠?
예.
아이고 얘네들이 뭔가 대응을 하려고 나오기는 나왔는데
자, 그러니까 하나가 아닌 두 카드를 준비했다는 얘기인데 결국엔 김명운 선수는 bunkering만 생각하고
예,
네,
있거든요.
예.
당연하죠. 이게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를 뭐 두 번 꼬고 세 번 꼬고 이럴 줄 생각 못할 거예요.
근데 이게
김명운 선수. 자, 일단 드론들은 앞서 나와서 어쨌든 bunkering에 대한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글링을 찍게 되면요, sunken을 짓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vulture가 벌써 찍히고 있을 텐데.
예.
진짜 준비, 야, 예, 이게 어쨌든 본진 정찰이 안 되다 보니까 야, 삼
팩토리 완성. 아, 됐습니다. 어?
세상에.
단계까지 조기석 선수 일 타 삼 피의 전략을,
네.
이 단계가 아니고 삼
예,
아니, 일꾼을 안 찍어요.
단계까지예요. 예.
원가스 채취하면 어떻습니까? 백 원만 그냥 모아서 레이스 하나만 찍으면 끝인데 그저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아주 일사천리로 쭉쭉 달려가고 있어요. 조기석.
어, 이거 vulture 못 들어가게 막아야 돼요.
그나마 sunken은 좋거든요. sunken 자체 건설은 좋긴 한데,
자, vulture, vulture, vulture.
아, 이거 이거 깨지면 안 돼요.
아, vulture.
야, 조기석,
sunken을 깨지면
자, vulture, vulture. 이렇게 되면 무, 무방비.
어, 어, 어,
어? 자, 일단 vulture 하나 막았어요.
어,
어. sunken 깨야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자, sunken.
근데 대응하는 김명운 선수 이거 vulture 한기 잡은 게 역시, 예, 역시, 예, bunkering
Sunken. 근데 머리 다 잡혔어요. 머리 다. Sunken 체력. 근데 중요한 건 레이스.
네.
대응이라든가 이 초반 상황의 드론을 김명운 선수 기가 막히게 했었어요.
자, 그러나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이거 팩토리 날리게 해야죠. 이거 팩토리 날려서 해야 되고, 이거는 아, 네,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저글링 달려가면 문제가 돼요. 저글링이 더 무섭습니다, 지금.
게다가 게다가 sunken이 아직까지 체력이, 아이고 체력이, 아, 일단 sunken을 깨졌고요.
어?
근데 본진을 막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 이러면
지금 이거 레이스 쓰기도 전에 오히려 위기거든요?
자, 저글링 내려갑니다. 저글링 내려가요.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대박 경기 나오는데요?
네, 이거는 원래 성공하는 분위기였는데 김명운 선수가 잘했지만 조기석 선수가 좀 실수를 많이 했고요.
와, 그렇죠.
예, 이게 사실 핵심은 vulture였거든요.
야, 이거 좋습니다, 김명운 선수.
vulture가 이득을 보고 시간을 벌었어야 되는데, 야, 김명운 저글링이 훨씬 빠르죠?
알고 있어요.
야, 레이스도 나오긴 했습니다만, 아, 그러네요. 레이스 한 개, 예.
이것도 예상. 보지 않아도 본 것 같은 대응. 아, 좋습니다.
그러네요. 자, 서플 정확하게 찍어서 양쪽으로 저글링 두드리고요.
너무 쉽게 가는데요, 김명운 선수.
<laughs> 상대방은 정말 여러 가지로 두 번에 세 번째 단계까지 준비를 해서 어택을 했는데,
참. 예, 왜냐면 한 번 정도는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기석 선수는, 예, 조기석
아, 벌써 제제.
지지.
선수는 이론상으로는요, 이론상으로는 정말 이거는 도저히 막힐 수가 없는 전략이다.
네.
완벽한 전략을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명운 선수의 위기 대응 능력에 더 뛰어났습니다.
그 임진묵 선수하고 박재혁 선수하고의 경기였었나요? 예, 뭐 그 똑같았죠? 그 vulture 하나, 뭐, 뭐 이런 거의 그런 느낌.
네.
이번에는 거꾸로 김명운 선수가 진짜 완벽하게 에, 또 막아내면서 조기석 선수의 이런 공략, 야, 이걸 이렇게 또 막아냅니다.
네. 네, 결승. 아, 이게 뭐 괜히 가봤던 게 아니고요. 역시 많은 경험이 빛을 발한 게 아닌가. 사실상 저는 못 막을 줄 알았습니다.
네.
침착하게 terran이 왔다 갔다 잘하면서 어, deliver를 잘했으면은 어, 뚫는 그림이었고 흐름을 가져가는 거였었는데 거의 다 왔을 때 sunken 때릴까 저글링 잡을까 뭐 할까 말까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아쉽네요.
에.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서 더욱더 보는 입장에서 아쉽습니다.
아니, 이게 그림이 정말 예쁘게 잘 그려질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그 마지막에 색채 요만큼 엇나갔는데 아이고 그림이 엉망이 됐어요. 자, 결과적으로 김명운 선수는 침착한 대응 덕분에 자기 스타리그로 올라갔습니다. 사실 이번 시즌에 저희가 뭐 김명운 선수를 소개해드리면서 김정우, 조일장 선수와 더불어서 가장 기대되는 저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저희의 예상대로 스타리그로 가네요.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승자전을 통해서 현재 지금 십육 강에 올라가 있는 선수들 보면 경기력이 다 좋았거든요.
네.
정말 이번 스베누 스타리그 십육 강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자, 김명운 선수 우리 인터뷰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김명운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늘 음. <laughs> 오늘 일단 경기력이 저희가 글쎄 지난 시즌에 너무 광탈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번 시즌에 과연 김명운 선수가 어, 얼마큼 보여줄까 정말 기대했었거든요.
네.
근데 경기력이 저희도 감탄할 만큼 어, 전성기적 기량만큼 아닙니까? 이 정도 되면 어떻습니까?
아, 네. 네, 저번 시즌에는 저도 뭐라고 핑계 대기에도 여러 가지 요소가 되게 많이 겹쳐가지고 경기력이 안 나왔는데 이번에는 다 보완해가지고 잘 하도록 노력을 했는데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네, 특히나 지금 이 올라가게 된 승자전 경기 조기석 선수의 어떤 전략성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네. 음.
네.
경기 중에 그 단계별로 준비한 초반 bunkering 이후에 vulture wraith까지 모두 다 본인은 예상했습니까?
아니요, 저도 원래 처음 당한 빌드인데 사실 아까 프로필 촬영을 했거든요, 미리. 저희 조는 누가 올라갈지 몰라서 다 했는데 그때 조일장 선수가 네, 있어가지고 제가 일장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
어, 기석이 뭐 할 것 같냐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조일장 선수가 어, 기석이 팔 barrack 이후에 vulture 빠른 vulture 자주 하던데 뭐 이래가지고
아니, 이런.
아,
네, 아우 오늘 어, 게임하는데 일장이 생각이 계속 나더라고요.
<laughs> 야, 김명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래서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군요.
친구를 잘 사귀다. 김명운 선수, 조일장 선수에게 맛있는 거 좀 사주셔야겠어요.
네, 아우 일장이한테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 원래 sunken도 이렇게 빨리 안 짓는데 생각보다 vulture가 더 빠르더라고요.
네. 예.
네, 일장이 오늘 못 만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야, 이게 또 조일장 선수가 또 조기석 선수에게는 또, 네, 아유, 사이 안 좋아지겠어요. 네. <laughs> 자, 어, 김명운 선수 오늘 이재균 감독님도 오시고 여자친구도 응원 왔다고 어제 아유, 예쁘시더라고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든든하게 응원군이 와주셨는데 정말, 음, 감독님하고도 선수로서 잘 지냈나 봐요. 이렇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감사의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감독님이 어, 이상하게 선수들이 그만두면 잘해주시더라고요.
아,
네, 아, 저도 이제 그중 하나인 것 같고, 그래도 네, 뭐 농담이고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그리고 또 경기장에서도 그렇고 되게 팬분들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 네, 그분들한테도 감사하다고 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제가 궁금한 게요. 조일장 선수는 지금 조일장 선수 얘기하셨는데 지난번에 인터뷰를 할 때 글쎄요, 이번 시즌 스타리그에서 본인을 막을 선수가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아, 네.
네, 김정우 선수도 굉장히 자신감 있어 했고 김명운 선수는 어떨지.
어, 네, 저도 좀 자신이 있었는데 오늘 어, 왠지 부스 환경이 예전이랑 조금 달라졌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어, 힘들 것 같기도 했는데 결과는 좋게 나와서 다행이고 그 선수들 못지않게 저도 자신은 있으니까 이번에 저그 유저들
음.
음.
많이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자, 여기서 또 짓궂은 질문 한번 나가야죠. 어, 우리가 조금, 어, 이렇게 조일장 선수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선수들에게는 꼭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김명운 선수는 본인이 어, 내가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데 있어서 이 선수가 제일 좀 까다로울 것 같다. 콕 집어서 한 명만 딱 얘기를 해주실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어, 네, 저는 항상 겸손함이 컨셉이라서 네, 저는 <laughs> 네, 방송에서는 차마 어, 없다라고 말을 못하고 그냥 전부 다 까다로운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항상 도전하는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야.
네.
너, 너무 얄미운 거 아니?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냥 뭐 한 선수 콕 집지 말고 그냥 이 컨셉 그대로 유지하랍니까?
어, 네, 뭐 아무래도 음, 한 명이, 한 명이요?
그래? 음. 그래도 한 명만, 나 누구, 그래도 좀, 아, 그래도 누군 좀 신경 쓰인다. 이렇게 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원래 제가 왠지 스타일상 염보성 선수가 좀 무서웠는데
네.
음.
그 선수 이미 떨어지셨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아, 보고 계시면 죄송한데, 네, 어,
네.
어, 이분이 떨어뜨렸어요.
떨어져가지고.
예.
네, 지금 이분이.
<laughs> 예, 예.
네, 저분 그래서 제가 좋아가지고 연습 많이 도와드렸어요.
아.
어, 그래요?
네, 네.
그래, 어, 뭐 어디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까? 분위기가?
네, 어, 뭐, 아무래도 김택용 선수가 조금 까다롭긴 한데, 네, 그래도 protoss라 괜찮을 것 같고, 저그 대 저그가 좀 고비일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얘기죠? 오.
아, 확실히 뭐 김정우, 조일장 이런 선수들이요. 알겠습니다. 자, 김명운 선수, 네, 진짜 이번 시즌에는 기대가 큽니다. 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한 말씀.
네, 어, 오랜만에 용산 경기장 와가지고 경기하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오늘처럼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김명운 선수하고는 사실 정말 너무나 오랜만에 예, 인터뷰도 해보고 지난 시즌에 저희가 못 봐서 아쉬워서 그래요. 그래서 조금 얘기를 더 많이 나눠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명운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 스타리그 진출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김명운 선수는 스타리그로 올라갔고 조기석 선수 정말 아쉬운데요. 진짜 진짜 너무 아쉬운데 그러나 최종 진출전 한 번 더 있으니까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는 패자전 경기 전해드립니다. 진영화 선수와 김재훈 선수의 패자전 경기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첫 공식 리그 개최 후 수많은 스타 플레이어를 탄생시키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어온.